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강자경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수원시 권선구 서둔동에 위치한 인테리어가 예쁘다고 생각되는 잘 지은 빌라를 보여드릴게요. 기준층 쓰리룸 가격은 이억 팔천오백만 원이고 생애 최초 구입 시 실입주금은 이천만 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테라스 타입도 하나 남아있어요. 삼억 이천구백만 원인데 야외 가구 놓고 쓰기에 아주 적당한 테라스입니다. 주위에 신축 빌라가 정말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반응이 가장 좋고 만족도가 높아서 잔여가 하나씩밖에 안 남았습니다. 전용은 열다섯 평, 확장 더해서 실사용 면적은 스물네 평이고요. 가까운 학교는 서호초 서호중학교를 도보 십 분, 고등학교는 한봄고와 고색고 버스 이십 분 정도로 아이들 통학 가능한 위치예요. 수원역에서 이 킬로미터 위치라서요. 차량으로는 오 분 거리로 수원역 비롯해서 백화점, 쇼핑몰 등등 대형 인프라 이용도 아주 편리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집 구경하러 가실게요. 가시죠. 전실의 사이즈는 아담한 편인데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일단 신발장은요, 넓은 두 칸이라서 좀 용량이 많아요. 반대편에 일괄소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이 굉장히 특이하더라고요. 이렇게 당기면 되는 방식인데요. 공간 활용도를 위해서 이렇게 제작하신 것 같아요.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중문 열고 들어오자마자 우측편에 수납장이 짜여져 있습니다. 청소기 보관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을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주방과 거실이 연결된 구조예요. 실사용 평수는 스물네 평 정도 돼서 쓰리룸 소형 타입으로 보시면 좋겠는데요. 바닥은 블링블링하게 이렇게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고요. 벽과 천정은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져 있어요. 아무래도 이쪽을 소파 자리로 두셔야 될 텐데 이 미터 육십 정도 길이가 되기 때문에 삼 인용 소파 두시면 좋겠고요. 맞은편 아트홀 자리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어요. 가운데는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 포인트 등까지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에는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창호가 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요. 정면으로 보셨을 때는 뻥 뚫린 전망을 감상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방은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식탁 자리부터 확인해 볼게요. 빠치오 두고 식사를 하실 수 있도록 아일랜드로 제작이 되어져 있습니다. 레그룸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메인 주방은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한눈에 보셔도 굉장히 색감이 예쁘다라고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가구를 살펴보면 도장 가구를 하셨어요. 가운데에 사각 넓은 싱크볼, 그리고 우측에는 삼 구 가스 쿡탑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 파세코 후드 들어가 있는데 이게 국내 제품이거든요. 근데 물이 묻거나 손에 음식물이 묻어져 있을 때도 이렇게 모션으로 어, 작동을 시킬 수가 있는 아주 기능적인 후드더라고요. 냉장고 자리는 이쪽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콘센트 있고요. 아쉽지만 냉장고는 양문형 냉장고 한 대가 적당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안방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안방의 사이즈는 많이 큰 거는 아닙니다. 만약에 장을 놓으신다고 하면요, 이쪽 벽면을 활용해서 열한 자 정도의 붙박이장 시공이 가능하고요. 그렇게 되면 여기다가 침대를 퀸 사이즈 정도 두셨을 경우 수납이 완벽하게 되는 침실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천정에 에어컨 시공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반창, 특히나 이 창문 틀이 좀 넓은 편이라서요. 이런 데다가 예쁘게 화분 같은 거 올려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은 이 문 앞에 있어요. 자, 공간이 많이 크지는 않습니다. 간단하게 세안하시고 용변 보시는 공간으로 쓰시면 좋겠고요. 샤워하실 경우에는 물튀김이 좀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청소하실 수 있도록 샤워기랑 다 달려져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은요, 안방 옆에 위치하고 있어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는 많이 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가구 삼 종 세트는 넣으실 수가 있어요. 환기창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방은 다용도실과 연결된 방이에요. 사이즈는 살짝 아담합니다. 싱글 침대랑 작은 책상, 이쪽으로 옷장 두 칸 정도 넣으실 수는 있고요. 안쪽에는 세탁실이 있어요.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치하시고요. 그리고 맞은편에 콘센트가 하나 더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김치냉장고 자리가 부족했잖아요. 여기다가 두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천정에는 빨래 건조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공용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공용 욕실은 샤워하시기에 적당한 사이즈로 잘 나와 있습니다. 양변기에 스프레이건까지 되어 있고요. 조적 선반, 그다음에 뭐 간접 조명 등등 빠짐없이 잘 예쁘게 설치되어 있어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실내 공간은 다 살펴봤고요. 테라스가 있는 타입은 어떤지 보러 가볼게요.
네, 신발장의 인테리어 비슷해요. 근데 여기는 총 신발장이 네 칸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중문도 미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는 테라스 타입이거든요. 들어오시면 주방을 지나서 안쪽에 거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실은요, 아까 봤던 이억 팔천오백만 원 타입보다 좀 더 커요. 그리고 아트홀도 굉장히 좀 넓은 편이라서 한 칠십 인치 정도의 티비도 무난하게 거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좀 예쁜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제가 나가서 테라스 보여드릴게요. 거실 앞에서 바로 이용할 수 있는 테라스예요. 바닥은 데크로 마감되어져 있고요. 블랙 철제 펜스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테이블 놓고 쓰시기 좋게끔 면적이 좀 여유로워요. 다만 옆집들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울타리 가림판 같은 게 있더라고요. 이삼십만 원 정도 투자하시면 이쪽 공간의 시야를 완벽하게 차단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테라스가 이쪽 공간에도 꽤 여유롭습니다. 이런 공간에는 야외 캠핑용품이나 뭐 이런 것들 보관하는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렇게 옆으로 가시면 좀 좁은 통로가 나오는데 거기는 안방 앞에 있는 이제 베란다예요. 약간 가끔씩 안방에서 바람 쐬러 나오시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아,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자, 주방의 인테리어 분위기는 아까 타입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다만 좀 아쉬운 점은 식탁 자리가 좀 협소해요. 삼 인용 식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대신 인테리어 굉장히 예쁘게 돼 있어서 저는 이 부분은 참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냉장고가 비스포크 삼 종 라인 딱 들어가는 사이즈로 냉장고 박스도 잘 짜여져 있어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의 사이즈는 적당한 편입니다. 창이 양쪽에 나 있기 때문에 채광이나 환기는 우수한데 이런 경우에는 가구 배치하는 걸 좀 신경 쓰셔야 될 것 같고요. 위쪽에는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테라스랑 연결된 이 베란다 공간이 바로 여기예요. 폭이 넓은 건 아닌데 그래도 왔다 갔다 바람 쐬시는 공간으로 활용하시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부부 욕실이 있어요. 자, 면적이 아담합니다. 대신 여기 샤워기 있으니까 간단한 샤워랑 물청소 가능하고요. 오, 여기 환기창이 엄청 크네요. 통풍은 문제 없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두 번째 방이에요. 두 번째 방이요. 안방만큼 사이즈가 커요. 뭐 여기를 안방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자녀분 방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주방 앞쪽으로 해서 공용 욕실이 있어요.
음, 양변기 스프레이건, 가운데 세면대, 그리고 샤워 공간 굉장히 여유롭게 잘 확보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방은 현관 앞쪽에 있어요. 이 집에서 가장 작은 방입니다. 이제 소형 가구들로 배치했을 때 가구 삼 종 세트 무난하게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침실로 사용할 경우에는 에어컨은 없어요. 그래서 하나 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공간이에요. 여기는 다용도실이 따로 위치해 있거든요. 자, 모양은 좀 이렇게 길쭉해요. 깊은 편입니다. 그래서 제일 안쪽에다가 워시타워 두시고요. 이런 공간에 선반 제작해서 뭐 물건 수납하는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두 가지 타입 보여드렸고요. 이 현장의 주차장은 어떤지 내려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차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필로티 방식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겹주차 없이 일렬주차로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는 총 세대수가 열두 세대인데요. 세대당 백 퍼센트 잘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를 이쪽으로 타시게 되는데요. 계단 없이 진입이 가능하셔서 편안하게 진입 가능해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의 현장 모든 곳들을 살펴봤습니다. 권선구 지역에 평균적으로 삼억에서 삼억 삼천 선으로 쓰리룸 빌라가 책정되어 있어요. 오늘 보여드린 이억대 지금 잔여가 하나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가성비 있는 구매를 원하신다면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현장에서 뵐게요.